노부나가 녀석, 뭘 생각하고 있는 거지? 전군! 함부로 움직이지 마라! 오다군과 거리를 둬라! 기마군단은 우리 가문의 보호다. 그들이 패하면 모든 게 끝이다.
어르신, 가까이 오면 지금 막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물러나면 전군의 사기에도 영향이 있습니다.
그렇겠군. 하지만 시작부터 늦은 것도 있지.
마지막이다!
밀리고 있는 건가? 물러서지 마라!
흠, 이게 신겐인가? 타케다는 겁먹고 있다. 밀어붙여라. 지옥으로.
적장을 물리쳤다!
놓치지 말아라. 타케다의 무서움을 가르쳐 주어라.
유인하는 건가? 그 손길을 먼저 치면 괜찮겠군. 너의 실력이라면 당연한 거다.
강한 것 같다.
만만치 않은 적인 것 같군요.
마지막이다!
적장을 물리쳤다!
우리도 지체할 수 없다.
마지막이다!
마사카게를 도와라. 놈들이 마음대로 못하게 해라.
적장을 물리쳤다!
우리도 지체할 수 없다.
강한 것 같다.
만만치 않군.
강한 것 같다.
당신이야말로 천하의 이름을 떨칠 무사입니다.
마지막이다!
모두들
적장을 물리쳤다!
우리도 지체할 수 없다.
밀리고 있는 건가? 물러서지 말아라!
제가 타케다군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불쌍한 계략가. 고우잔 맹호의 싸움을 잘 봐두거라.
눈치를 챘나? 귀찮은 적이다. 안전하다!
지금이다!
실수는 없다.
훌륭하군. 더욱 힘내라.
적장을 물리쳤다!
훌륭한 솜씨군요. 여기서 물러갑니다.
우리도 지체할 수 없다. 유키무라, 돌격의 선두를 끊어라. 돌격!
달려라 기마여! 타올라라 투지여! 노도처럼 밀어붙여라!
돌격해라! 카이의 호랑이들이여! 맨 먼저 오다 본진을 치는 사람이 이 싸움의 일등 공신이다!
과연 신겐, 진작에 그렇게 나왔어야지. 잔재주 같은 거 말고 진정한 싸움을 한번 보여주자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적장을 물리쳤다!
과연 유키무라, 훌륭하구나.
우리도 지체할 수 없다.
철포는 확실히 강하다. 하지만 말이지.
상대를 잘못 고른 겁니다.
내 말이 그 말이야. 지금 너야말로 상대를 잘못 골랐다. 이런, 이런. 본질이 통했단 말인가. 끝났다. 이젠 헛수고라고.
마지막이다!
각오를 해야 하나. 질 수는 없다.
만만치 않은 적인 것 같군요.
그런 것 같다.
적장을 물리쳤다!
재미있는 싸움이었다. 또 보자고!
우리도 지체할 수 없다.
마지막이다!
너야말로 천하의 이름을 떨칠 병사다.
마지막이다! 가까이 오면 되겠다! 가까이 오면 되겠다!
단번에 박살내주어라.
자, 간다!
마지막이다! 적장을 물리쳤다!
흠, 별 볼 일 없군.
이 창의 기세 절대로 꺾이지 않는다!